제21장 초원의 그림자와 어둠의 신호. 우리 몇 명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마치 영화관에서 마지막 장면을 보는 듯 긴장된 손톱이 허벅지 안쪽까지 파고들었다가 갑자기 영화 스크린이 누군가에 의해 들어올려졌다. 그 순간 영혼은 여전히 팔각관 옆에 있었지만 귓가엔 초원의 바람 소리만 남았다. 오랜 시간이 흐른 뒤 나는 천천히 중얼거렸다. 젠장, 아까는 좀 더 유도했어야 했잖아. 저 여자는 너무 자세히 말했어. 지금 어느 정도까지 얘기한 거지? 핵심이 뭐야? 우리 엄마가 이걸 보는 건 소설을 보는 것보다도 더 힘들어. 뚱뚱한 놈이 머리를 긁으며 화를 내고 황시에다를 보며 불평했다. 우린 오늘 출발하고 내일도 위성을 들을 수 있을까? 핵심은 안으로 들어가면 함부로 뭐든지 먹지 말라는 거야. 나는 얼굴을 문지으며 말했다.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신런팅이 말해준 상세한 내용은 나에게 큰 도움이 된다. 나는 세부적인 부분을 중시하는 사람이라 그녀의 정보는 귀중했다. 비록 이야기가 끝나진 않았지만 출발 후에도 며칠은 더 가야 하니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소통하면 된다. 그녀 같은 성격이라면 이번에 말을 마치지 못해도 내일은 반드시 전화를 지키며 계속 이야기할 것이다. 내가 혹시 점을 핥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였나? 나는 위생을 너무 안 지키는 거겠지. 뚱뚱한 놈이 화를 내며 말했다. 그 시신들을 보라. 점을 먹고 포만감을 얻는다니까. 그걸 맛있는 이라고 부르는 데는 이유가 있지. 혹시 너도 저주에 걸릴 수도 있어. 저주에 걸리면 점보다 더 역겨운 걸 먹게 될 거야. 뚱뚱한 놈이 턱을 만지며 누워있는 돌공점 저을 바라보았다. 지금 그 물건은 흉측하게 보였고 왜인지 점이라는 것이 사람마다 있지만 들릴 때마다 무언가 사악한 느낌이 든다. 그는 하나를 집어 자신의 볼에 대고 우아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각하, 우리 집 점을 한번 입맞춤 해주세요. 나는 즉시 고개를 돌려 전신에 닭살이 돋는 걸 느꼈고 가방 하나를 그에게 던져 빨리 물건을 챙기게 했다. 우리의 휴식용 의자는 나사강관으로 조립된 것이었고 이제는 해체해 다시 포장한다. 각자 신호총 한 자루와 6발의 신호탄을 챙겼다. 식량은 우리가 가져온 백보식단이다. 출동 횟수가 늘면서 식량 종류도 바뀌었고 이제 식사는 단조롭지 않다. 다음은 로프, 광산등, 손전등 두 개, 하나는 고출력, 하나는 저출력, 그리고 냉화염, 불꽃 봉투, 특수 버튼 하나 누르면 3시간 동안 빛이 난다. 광산등은 손으로 돌려 전기를 만드는 형태다. 무기에 관해서는 나는 대백견이고 뚱뚱한 놈과 란젠펑은 나사강관 무기다. 도구는 접이식 삽, 로양 삽머리, 망원경, 위성 전화다. 그리고 나는 돌공점 하나와 그 토우상의 파편을 챙겼다. 점검을 마치고 물을 3개의 가죽 주머니에 가득 채웠다. 모든 물자를 6마리의 말에 싣고 각자 한 마리씩 끌고 바로 출발했다.
진런팅이 준 좌표를 향해 간다. 이 여행은 거의 GPS 내비게이션에만 의존한 것이었다. 길을 따라 눈에 보이는 표지판은 없고 끝없는 초원만이 펼쳐졌다. 풍경은 특히 아름다웠다. 란젠펑이 앞에, 우리는 중간, 뚱뚱한 놈이 뒤에 있었다. 처음엔 약간 대화가 오갔지만 바람이 거세지자 말을 하기 힘들어 침묵하며 전진했다. 나는 계획을 곰곰이 생각했다. 꼬치 일행은 친런팅이 말한 곳에 들어가지 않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친런팅 일행은 무사히 빠져나왔고 그곳에 큰 위험이 없었으며 뚱뚱한 놈에게 경고를 할 필요도 없었다. 또한 꼬치는 란젠펑이 돌아올 것을 몰랐고 우리가 출발했을 때 황시에다도 아직 우리를 찾지 못했으니 초원의 전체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을 것이며 이런 상황에서 란젠펑이 나타날 가능성을 경고했을 것이다. 이는 꼬치의 인식 속에서 초원의 상황이 이미 비정상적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의 모든 행동은 이익을 추구하고 해를 피하려는 것이었다. 나는 약간 안심이 되었다. 하지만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우리 목적지와 무슨 연관이 있는지는 더 많은 단서가 필요하다. 현재 우리에게는 이 좌표뿐이다. 길 내내 말이 없었고 밤에 우리는 캠프를 차렸다. 하루 종일 바람에 시달려 얼굴이 아프고 뜨거웠다. 체력이 소진돼 말을 아끼고 싶었다. 란젠펑은 평소처럼 말을 하지 않았다. 그의 표정에는 언제나 무거운 무언가가 있었다. 그는 뭔가를 곰곰이 생각하고 있는 듯했다. 나는 누구에게도 모든 것을 강요하지 않지만 란젠펑의 표정을 보고 걱정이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오랫동안 이런 표정을 보인 적이 없었다. 그는 무언가를 알고 있지만 그것이 명확하지 않은 표정이었다. 그날 밤 그는 전면 야간 근무를 맡아 우리에게 충분히 쉬라고 했고 나는 불길함을 느꼈다. 오늘 밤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는 말을 하지 않은 채 말을 풀어주며 주의력을 우리 주변 어둠에 집중시켰다. 돌공산은 어디야? 뚱뚱한 놈이 갑자기 물었다. 나는 몽골의 산에 대해 모른다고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다. 뚱뚱한 놈이 말했다. 방금 생각해보니 돌공산은 큰 산인데 특히 흰색이고 위에 검은 점이 가득해. 그 점이 돌공점이라 불리며 뽑아내면 특이한 향기가 나서 사람들은 먹고 싶어하지. 또는 돌공은 일종의 사람일지도 몰라. 몸에 이런 점이 있으면 사람들을 잡아 묶어두고 매일 그 점을 문지르게 해. 점이 검게 커지고 딱딱해지면 잘라 먹는 거지. 나는 뚱뚱한 놈을 비웃으며 불쾌한 이야기를 해야 할 기분이었지만 꾀하지 않았다. 그럼 너는 말이야, 사람 배 안에 있는 점을 먹으면 하나만 남고 그 점이 전염돼서 나머지는 위에서 자라는 걸까? 뚱뚱한 놈이 반박했다. 나는 생각에 잠겼다. 한번 생각하자마자 몸이 오싹해졌지만 입으로 내뱉지는 않았다. 뚱뚱한 놈이 다시 말했다. 산에 있는 점을 왜 산점이라고 안 하고 돌공점이라고 부르는지 우리 모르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는 한숨을 쉬었다. 산점이라.
우리가 대서양을 건너야 할까? 나는 뚱뚱한 놈에게 더 이상 얽히지 말고 일찍 자라고 했고, 그때 내 발 옆 가방에서 딱 하는 짧은 소리가 났다. 그 소리는 짧고 날카로워서 나는 깜짝 놀랐다. 뭐가 뭔지 확인하려 가방을 열어보니 위성전화였다. 망했다. 혹시 방금 단락이 걸려 스피커가 타버린 건가? 나는 긴장했다. 그때 위성전화가 다시 울렸다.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길고 리듬감이 있었다. 나는 멈칫했다. 과학적으로 말하면 이 위성전화가 이런 상황에서 울릴 리가 없었다. 번개구름 안에 있지 않다면 말이다. 뚱뚱한 놈도 이상하게 여기며 전화를 잡아 조정했을 때 위성전화에서 한 줄의 중국어가 들려왔다. 백색 잡음이 섞였지만 대강 뜻은 정말 어두워. 여기 정말 어두워였다. 그 목소리는 매우 차갑고 쉰 듯했으며 몸이 극도로 약해진 상태에서 말하는 듯했다. 누구야? 뚱뚱한 놈이 바로 물었다. 상대는 듣지 못하는 듯 계속 말했다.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뚱뚱한 놈이 또 물어보려 할 때 말을 달래고 있던 란젠펑이 손을 흔들며 그가 말을 하지 말라고 했다. 나는 그 상황을 이해했다. 차가운 땀이 흐르고 그가 뚱뚱한 놈에게 소리를 내지 말라고 한 이유는 그가 들리지 않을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자신을 드러내지 말라는 뜻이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